여러분들, 저 지금 몇 살처럼 보이나요?
40살. 집에서 요리와 혼술다.
예, 안녕하세요. 망고입니다. 오늘은요, 혼술 먹방 컨텐츠 찍으려고 하거든요. 특별한 컨텐츠입니다. 제가 쿡방도 하고 혼술도 해볼 거거든요. 어디서냐고요? 바로 여기가 제 집입니다. 집에서 혼술을 하면서 방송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마파두부가 저녁 메뉴거든요. 저랑 같이 요리하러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마파두부 하는 방법이 궁금하지? 이 아저씨가 알려준단 말이야. 아, 우선 두부 두 개가 필요해. 두부 두 개를 깍두썰기 하란 말이야. 다음에 양파 두 개를 먹기 좋게 잘게 썰으란 말이야. 그 다음에 팬 위에 식용유를 좀 한 바퀴 돌리고 팬이 어느 정도 달궈지면 썰은 파를 넣으란 말이야. 파를 어느 정도 볶았으면 다른 곳으로 빼놓고 다음에는 다짐육을 몽땅 넣은 다음에 후추를 뿌려둬. 다짐육을 어느 정도 볶은 다음에 썰은 양파를 넣으란 말이야.
아니, 이렇게 볶으면 기름 다 튀겠다.
양파를 넣고 어느 정도 볶으면 고춧가루 3큰술 넣고
망고님 다 맵찔인데 고춧가루를 뭐 이리 많이 넣어?
간장 2큰술 넣고 두반장 2스푼 넣으란 말이야. 마지막으로 굴소스 2스푼 넣는 것도 잊지 말아줘. 소스를 다 부었으면 잘게 썰은 표고버섯 2개를 투하해. 5분 정도 볶다가 물 2컵을 넣고 썰은 두부를 넣어. 두부가 부서지지 않게 잘 저어야 된다.
이제 슬슬 마파두부 틀이 보이는구만.
아직 멀었다 이 가스나야. 더 할 게 있지라. 5분 졸였다가 감자 전분을 넣고 전분을 잘 풀어줘. 잘 젓고 3분 졸이면 이제 맛있게 먹으면 된다. 맛있게 먹어라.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한 마파두부를 뜨겠습니다. 와, 보기만 해도 맛있겠다. 보세요. 때깔 아주 죽이죠? 한 숟갈, 두 숟갈. 이제 밥도 푸겠습니다. 하나, 둘, 한 셋. 아, 저, 아유, 뜨거라. 예, 이제 세팅이 드디어 완료되었습니다. 밥, 그리고 마파두부, 옆에 있는 거는 볶음김치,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새로 에다가 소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잔 따르겠습니다. 꿀꿀꿀꿀. 예, 건배합시다. 형님들, 언니들, 아우님들 같이 짠하겠습니다. 다 같이 짠! 먼저 소주로 예열을 하겠습니다. 이제는 마파두부 보이시죠? 자, 한 입.
예, 부족하다 싶으면은 이렇게 비벼주세요. 이렇게 비벼서 먹으면 나쁘지 않단 말이에요. 뭔가 좀 아늑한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기가 원래 베란다 있었던 데예요. 베란다 있었던 데라 잘 때 진짜 냉기가 올라와가지고요. 커튼을 치고 자야 되는 불편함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밥이나 먹자. 자, 먼저 마파두부를 밥에다가 넣어보겠습니다. 와우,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먹기는 좀 아쉬우니까 여기다가 두부들을 싹 다 얹어버려요. 예. 왜 많은 요리 중에 마파두부를 픽했냐면은 제가 자신 있어 하는 요리 중 하나입니다. 그 중에서 원픽이기도 하고요. 어떻게 배웠냐면은요, 제가 인터넷 블로그하고 유튜브를 뭔가 좀 접목해가지고 아름아름해서 배웠거든요. 핵심 메뉴는 다름 아닌 두반장인 것 같습니다. 아는 사람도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그 맛이 뭐냐면은요, 매운맛도 있지만은 뭔가 좀 오묘한 매운 거? 저기 마라탕이 베이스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제가 중국 요리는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설명을 드리긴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두 번째 장 갑니다. 자, 건배. 네, 중식인 마파두부만 먹기 허전하잖아요. 냉장고에 있는 볶음김치 갖고 왔거든요. 자, 이거를 떠서 먹겠습니다. 볶음김치. 김치 없이 못 사는 우리 대한민국 사람. 예. 맞아, 비벼서 먹겠습니다. 나쁘지 않네. 볶음김치하고 마파두부 조합이.
망고님 자기만 치사하게 혼자 먹네. 나도 한 입 주면 안 돼?
<clears throat> 제가 영상 처음에 보여드린 게 있어요. 그것도 제가 다음 달에 여행 가거든요. 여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중국으로 갑니다. 중국이 요즘 무비자가 뚫려가지고요. 가볼까 했어요. 지역은 제가 여행 다닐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경, 상해에는 다 가봤고요. 거기는 좀 소규모 도시예요. 하얼빈을 가려고 했는데 그것도 영하 20도 떨어진대요. 그래가지고요, 주변인들 말씀으로는 시골 동네를 못하러 가네요. 그것도 가지 말래요. 그 핸드폰, 카메라 꺼지기 일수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좀 고민 끝에 따뜻한 지역 좀 가보려고 하거든요.
망고님 말로는 중국행 비행기 값도 싸다고 하네요.
제가 왜 여행 계획을 두서없이 말했냐면요, 대전 때 있지 않습니까? 대전 여행 때 막판에 다음 여행 영상은 삐로 가보겠습니다. 궁금하신 분 많으실 텐데 여기서 말해드리는 거예요. 네. 자, 이제 석잔제 갑니다. 아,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좀 즐기는 인생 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았으니까 그냥 밥이나 꼭꼭 씹어서 먹어.
집에서 쿡방이니까 훨씬 꿀맛인 것 같아요. 안주를 빨리 먹게 되면은 술 마실 게 없는데. 자, 짠합시다.
망고님 옛날 만원권이 보이네. 어디서 갖고 왔어?
만원 국권 어디서 갖고 왔냐고요? 저희 어머니께서 어디선가 갖고 왔습니다. 그것도 국권이 요즘 잘 없잖아요. 국권이 잘 없다 보니까 보관하게 <laughs> 되더라고요. 이거 쓰기 진짜 아깝다. 여기에 시선이 많이 가신 분들 많으신던데 제가 답변해드렸습니다. 이상.
그러니까 나 옛날 돈 갖고 싶다.
갖고 싶냐고요? 안 줘. 와씨, 마파두부에 밥 비벼 먹으니까 레 밥도둑이네. 마파두부가 부족해서 리필하고 왔습니다. 자, 한 잔 따릅시다. 아, 내 나이 되니까 이제 친구들도 하나 하나씩 승진하고, 또 군대에 있던 친구는 그것도 병사 때 하사 들어갔다가 지금으로 한 12년인가 13년 흘렀나? 그날 보니까 상사 달았다 하더라고요. 와, 시간 진짜 빨리 간다. 12년, 13년 시간이 짧진 않잖아요. 근데 왜 우리한테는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 지금 몇 살처럼 보이나요?
40살.
뭐? 내가 40살처럼 보인다고? 아이, 40살은 좀 아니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얼굴로 민증검사 받았다니까? 못 믿겠다고? 아이고, 진짜 환장하겠네.
여러분, 망고님이 허언증이 좀 심해요.
에이, 집에서 혼술하니까 훨씬 편하네. 주변 사람들 시끄럽게 안 해. 또 그리고 눈치도 안 줘. 또 그리고 내 구역이야. 얼마나 편합니까? 예? 제가 만약 혼자 산다면요, 이것보다 한 20배 더 찍었을걸요? 이제 진짜 라스트입니다. 라스트.
덕분에 마파두부 잘 먹었네. 내가 한 요리 진짜 내가 맛있게 먹는다니까. 자, 이제 라스트로 한잔 합시다. 짠! 네, 이제 마파두부 쿡 먹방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중국 영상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중국에서 찾아뵐게요. 다 같이 사요나라.